텐트가 어제 오후에 도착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꼭 빨리 확인해 보고 싶어가지고 어제 저녁에 급하게 캠핑장 예약하고 지금 여기 시흥 갯골 캠핑장에 왔습니다. 짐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 텐트 방수가 잘 되는 게 맞나 봐요. 이거 일주일 전에 비에 젖은 거 뭉쳐가지고 넣어놓고 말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지금 꺼냈는데 물이 그대로 있네요. 차 위에 얹어서 말리고 있습니다. 전기차로 짐을 내려주고 가셨어요. 제 자리는 저기 위에예요. 근데 제가 조금 큰 텐트를 사긴 했는데 텐트 가방이 진짜 엄청 커요. 잘못 온 건 아닌가 그런 걱정도 좀 되고. 가방이 이렇게나 큰데 왜 이렇게 커? 이거 아니잖아, 내가 시킨 거. 아, 시킨 거랑 사진 아예 그냥 다른 거 같어요. 아, 열받네. 지금 이렇게 생긴 게 왔거든요. 제가 주문한 건 근데 이게 아니에요. 아, 진짜 화나네. 그래도 이거는 설명서도 <laughs> 들어있긴 들어있어요. 설명서. 일단 사진에 보니까 폴대를 구분을 해놨어. 폴대가 이렇게? 아, 근데 내가 산 건 이게 아니잖아. 일단 설치하자. 오. 와, 이게 뭐 거의 뭐 달인이다, 달인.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사진하고 다른 게 왔어요. 제가 시킨 게 맞고요. 희나리가 없는 것 같아. 저걸 아마 안 땡겨서 그렇겠지? 역시 비싼 게 좋긴 하네요. 조립하는 것도 훨씬 쉬워요. 지금 몇 분 걸렸어? 이거 치는데 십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완성했습니다. 제 집을 소개합니다. 저 뒤에 빨랫줄도 제가 널어, 제가 연결한 거예요. 저거 지난주에 저 돗자리를 비 맞고 그냥 차에 처박아 놨더니 아, 쉰내가 완전 썩은 내가 나가지고 텐트 좀 흐물흐물한 거 끝에를 이렇게 고정해서 당겼더니 팽팽해졌어요. 이거 뭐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끝을 다 팽팽하게 당겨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힘이 있게 섰고 완전 대만족입니다. 옆에 지금 올려놨어요. 지금 조금 더워가지고 올려놔도 될 것 같아가지고. 괜찮은데? 마음에 듭니다. 아, 이제 밥 먹어야겠어요. 배고파. 여기 좀 단점이 화장실이랑 샤워실, 그 관리동 그게 한 군데밖에 없어가지고 좀 멀어요. 어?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거 있어요. 게르 같은 거? 몽골 그런 거 집? 아, 좋다. 오늘 점심은 떡볶이입니다. 이제 술 안 마시기로 했어요. 완전 귀엽죠? 소스통이에요. 소스통. Oh yeah. Oh yeah, oh yeah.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먹으면 돼. 음. 텐트 안에서 다리 뻗고 허리 펴고. 나 이제 딴 거 진짜 다 필요 없어요. 저 진짜 이제 더 이상 안 사요. 아, 한 개는 진짜 꼭 약간 고민인 거. 난로. 와, 딱인데? 아니, 살림도 별로 없는데 자꾸 물건들이 어디로 없어지는지 모르겠어요. 퐁퐁? 퐁퐁 없어지고, 그 작은 냄비 뚜껑 없어지고, 그리고 지난번에 후라이팬 쓴 거 없어지고. 퐁퐁통이야 좀 작으니까 안 보인다고 쳐도 후라이팬 그게 어떻게 안 보일 수가 있지?
작은 냄비 뚜껑 그거는 진짜 아깝다. 원래 밑에 거랑 세트인데. 그거는 냄비는 진짜 제가 첫 캠핑용품 산 건데. 온 김에 물도 좀 떠가고. 그래서 이거 못 들고 갈 것 같아서 구루마 끌고 왔어요. 요렇게 끌고 갈 겁니다. 후라이팬 챙겼고 칫솔 챙겼고 개수대? 음수대. 근데 되게 깨끗하게 잘 돼 있어. 아, 핸드폰 제대로 떨어뜨렸네. 지금 딱 케이스 한 번, 한 번 뺐는데. 케이스 한 번 뺐는데 핸드폰 지대로 떨어뜨렸습니다. 여튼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아, 핸드폰. 제가 새로운 고난을 맞았습니다. 전기 코드가 짧아요. 지금 제가 입구를 이쪽으로 돌려놨거든요. 왜냐면 옆에 옆집이 있어가지고. 그 전기 코드는 여기 있고. 근데 전선이 짧아가지고 <laughs> 지금 검정색 케이블하고 흰색 케이블 두 개 가지고 왔는데 흰색은 멀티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어찌저찌 이렇게 연결하고 이 밑으로 집어 넣었어요. 근데 안쪽에 요만큼 들어와 있습니다. 좀 당겨볼까? 긴 선을 하나 사도록 해야겠어요. 그리고 난로랑 그 뭐 경보기, 일산화탄소 경보기. 아, 진짜 더 이상 안 살려 했는데 난로랑 또 안전을 위해서 그 경보기 그거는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여기는 거실입니다. 여기는 침실이에요. <laughs> 음, 와, 좋아. 아, 그리고 지금 이거 히터, 이 히터 지 자체 선으로만 해도 여기 지금 여기 침실까지 들어와가지고 저녁에는 밖에 문 닫고 여기 거실 문 닫고 이렇게 자면 안 추울 것 같아요. 새로 산 템 리뷰 하나 하겠습니다. 올해 초에 회사에서 복지 포인트라고 그런 걸 회사에서 해줬는데 지난번에 엄마랑 이모랑 여행 갈 때 그거 한번 쓰고 연말까지 써야 되는데 육만 원 얼마가 남았다고 알림이 온 거예요. 아, 그래서 마침 잘 됐다 싶어서 거의 캠핑용품이랑 그런 거 막 판단 말이에요. 지난번에 실미도 갔을 때 이 조명이 절실하게 필요하더라고요. 조명이.
그래서 조명을 샀습니다. 따란. 귀엽죠? 크기는 그냥 이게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고 엄청 밝아요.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가 더 밝은 거, 그 다음에는 더 밝은 거, 그 다음에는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세울 수 있는 그 산마리도 달렸고, 이따가 <laughs> 밥상 위에 올려놓고 써봐야겠어요. 요렇게 올려놓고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해서 걸어 놓을 수도 있고. 그 이제 실미도 가니까 사람들이 헤드랜턴을 쓰고 다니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거기는 조명이 거의 없었거든요. 여기 첫 번째 키면 여기 밑에서 불 들어오고, 그 다음에 하면 더 밝게 여기서 들어오고. 와, 진짜 밝아. 장난 아닌데? 뭐 불빛, 뭐 이건 뭐 빨간 불빛 깜빡깜빡. 어, 이거는 위에, 이건 위에 이렇게 생긴 게 있더라고요. 보이세요? 이렇게. 캠핑은 장미바람이 진짜 맞는 것 같아. 늘 그랬지만 오늘 너무 즐거운데? <laughs> 왜냐면 이 생활 공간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laughs> 원래 하면 그냥 밖에서 앉아 있었을 건데 이제 사실 밖에 앉아 있을 날씨는 아니잖아요. 보니까 오늘 새벽에는 영하로 떨어지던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이 텐트가 다른 텐트에 비하면 비싼 건 아닌데 십사만 원짜리거든요. 십사만 천. 원래 십일만 원짜리랑 약간 고민을 했어요. 십일만 원짜리는 이 바깥이 다 안 덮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좀 추울 것 같아서 어차피 삼만 원 차인데 하고 십사만 원짜리를 샀고요. 아, 십일만 원짜리는 아까 그 설명서에 있던 그 사진에 있던 그거예요. 갯골 생태공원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갯골인가 봐요. 이게 국내에서, 국내에서 제일 내륙까지 들어와 있는 갯골이 여기 시흥에, 시흥 맞나? 시흥의 갯골 생태공원이라고 합니다. 아, 이걸 걸어놓는 게 더 밝네요. 밤이 됐을 때 모습도 보여드려야겠죠? 지금, 어, 저기 거실, 거실 문도 열어놨고.
들어가야겠어, 추우니까. 지금 헤드랜턴을 위에다가 걸었어요. 헤드랜턴이 저게 밝아가지고 훨씬 낫네. 그래서 이 조명이랑 이런 건 좀 아껴야겠어, 잘 때 쓰기. 이것도 예쁘긴 한데 얘는 뭐 밝은 것 같으면서 카메라에 나올 정도로 밝혀주진 않은 것 같아. 저녁 먹기 전에 배고파서 꿀호떡 하나 구워 먹고 있어요. 옷이 탔는데? 괜찮아? 안 죽어? 지금 이 텐트 안에가 그렇게 따뜻한지는 몰랐거든요? 방금 전에 집게 가지러 간다고 나갔다 오니까 이 안이 따뜻한 거였어. 얘도 열일하고 있습니다. 히터. 지금 옆집에 사람들이 들어왔어. 시끄러워. 저녁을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응? 메뉴는 아까 점심에 먹다 남은 떡볶이입니다. 문은 다 열어 제끼고 하고 있으니 걱정 마십시오. 이게 맛있더라고요. 아, 아까 햄 다 넣지 말걸. 원래 배가 안 고파서 그냥 한 끼만 먹으려고 다른 걸 안 사왔거든요. 그냥 아까 그 먹던 빵이랑 그리고 떡볶이 이거 하고 저녁에 먹을 거 과자 이렇게만 사왔는데 읽다 보니까 또 좀 출출하네. 이거 반찬통인데 그냥 냄비로 쓰기로 했어요. 아까 그거 솥은 너무 설거지하기가 귀찮아. 이거는 먹다가 그냥 반찬통이니까 들고 가면 되잖아. 텐트 안에서 이렇게 이런 생활을 할 수가 있다니. 생활의 질이 달라졌어. 어두워진다. 헤드랜턴이 어두워지고 있어. 은근 제일 오래 가는 불이 얘랑 그건 것 같아. 테무에서 샀는 그 레, 이, 이렇게 생 먹고 쉬고 <clears throat> 먹고 쉬고 이게 힐링이지. 내 소중한 냄비. 하지만 이제 나에게 돈 친구가 생겼지. 바로 이 텐트.
<laughs> 여기는 화장실이 먼 게 단점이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단점이 있다면 음, 좀 여기 고속도로, 예, 여기 제삼 경인인가? 경인고속도로 차 다니는 소리가 계속 나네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해요. 다음엔 완전 숲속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와, 근데 텐트가 진짜 가지각색이다. 멋있다. 이제야 캠핑장 와서 다른 사람들 텐트 둘러볼 여유도 생겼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짠! 아늑해 보이죠? 실제로도 아늑합니다. 짠! 지금 이제 자려고 조명을 내렸어요. 너무 편해요. 좋아. 캠핑 오면 늘 일찍 자는 것 같아요. 아, 아니네. 열한 시네. 완전 일찍은 아니네요. 텐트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조금 한겨울에는 추울 것 같아요. 날, 한겨울에는 난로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지금 그냥 요거 조그만한 히터, 예, 조그만한 히터 얘랑 해가지고 자면 될 것 같아요. 천장 보여드릴까요? 짜란. 아니, 제가 오늘 아무 생각 없이 계속 텐트 안에서 구부정하게 허리 구부리고 다녔는데 보니까 텐트 안에서 허리를 펴고 설 수 있더라고요. <laughs> 원래 내 텐트는 이제 앉는 거조차도 꾸부정하게 앉아야 되니까 그 생각을 하고 꾸부정하게 다닌 것 같아요. 아, 여튼 텐트 확인한다고 급하게 잡아서 오기는 했는데 텐트 확인 잘하고 갑니다. 굿밤.
춥긴 한데 잘 잤습니다. 짐 덮어놨는 거 위에가 이렇게 됐는데 텐트도 지금 이런 상태란 말 아니야. 얼었어. 전기 장판이 조금 필요했어요. 밤에 어떻게 잤냐면 새벽에 한 번 깼어요. 추워가지고. 세 시인가? 침낭 벌려가지고 그 사이에 히터 틀어놓고 잤어요. <laughs> 그랬더니 침낭 안에 전체 다 따뜻해가지고 그나마 그냥 떨면서 자지는 않은 것 같아요. 새로운 텐트 잘 확인하고 잘 쓰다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